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제가 좀 화면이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잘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종목은 제가 이제, 어, 올해 사월 십팔일에 어, 제 영상 팔십오 편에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반도체 후공정, 어, 소켓, 어, 생산업체, 어, 아이에스씨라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주가가, 어, 그때 당시 이만 삼천구백 원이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오늘 이만 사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해서 별로 오르질 않았어요. 어, 근데 이렇게 전문가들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어, 나 같으면 삼성전자 대신 이 종목을 사겠다고, 어, 말씀하시는 걸 제가, 어, 이제 어느 방송에서 봤어요. 근데 저도 그와 같이 똑같이 공급, 어, 공감을 하면서 제가 이 종목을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려야겠다, 어, 생각을 해서 아직 반도체를 포트에 안 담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어, 이렇게 예의주시하시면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지 않나 싶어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이 기업은 이천일 년에 반도체 및 전자부품 검사 장비의 핵심 부품인 후공정 테스트 소켓 제품, 어, 생산을 목적으로, 음, 설립되었으며 메모리 그리고 즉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어, 테스트 소켓 제품을 공급 중입니다. 반도체 테스트 소켓 분야에서 세계 일 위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고객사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미국의 퀄컴, 그리고 인텔 등이 있고요. 반도체 생산을 하면 마지막 파이널 테스트 단계에서 이 제품이, 어, 즉 생산된 반도체가 정상이냐 불량이냐를 판가름하는, 어, 어, 이렇게 소켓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후공정에선 아주 중요한, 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아이에스씨를 한 번 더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또 이게 예전에 소개해드린 거라서 또 이렇게 잊어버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새로 또, 어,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어, 오늘 아이에스씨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아이에스씨에 대한, 어, 영상 소개를 마칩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어, 더 알아보시고 공부해 보셔서 신중한 판단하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가가 현재 이 주식이, 어, 저평가돼 있다는 평이 지금 많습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어, 오늘은 사천칠억 원이네요. 어, 제가 소개해 드릴 때는 그때 삼천팔백칠십팔억 원이었는데요. 뭐 지금 십 퍼센트는 아직 안 올라온 것 같아요. 어, 그러니 이제 나중에는, 어, 제 생각에는 뭐 지금 이만 사천오백 원인데 나중에는 뭐 오만 원도 넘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겠죠. 뭐 삼 개월이 걸리냐, 육 개월이 걸리냐, 일 년이 걸리냐겠는데, 어차피 주식은 인내에, 인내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가, 음, 음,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세계 일 위 이렇게, 어, 기업이고요. 반도체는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아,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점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제가 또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의 내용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꼼꼼히 더 알아보시고 확신이 갈 때 이렇게, 어, 투자하셔야 마음도 편하고 오랫동안 오르지 않더라도, 어, 기다릴 수가 있는 그런 이렇게 마음도 생기는 거니까요. 잘, 어, 이렇게 판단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새로 시작되는 한 주, 내일이 화요, 화요일인데요. 벌써 어, 이번 한 주도 어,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 관심 가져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감사의 마음 전해드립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